어, 잘 오셨어요.
아우, 네.
어, 잘 왔어요. 어, 네.
네, 너무 좋네요.
네네. 어, 구미는 처음이시죠?
아, 네, 구미는 제가 처음 와봤어요.
아, 진짜요?
네. 좋은 곳으로 좀 안내를 해주시나요?
아, 구미하면 금오산이죠.
네.
네, 가시죠.
네.
가시죠. 네.
가볼게요.
네. 제가 차를 준비해 왔어요. 원장님 타시죠?
네, 갑시다.
네. 꽉 잡으세요.
네. 달달달. 아,
아, 이것도 이게, 금오산이 왜 금오산인지 아세요?
아니요, 전 잘 모르겠어요.
나도 어제 몰랐는데, 오 원장님 위해서 내가 오늘 연구했어요.
네네네.
이게, 그, 이게 원래는 대본산이라는 곳이었는데, 옛날에 그 아도라는 분이 여기 지- 그 산을 지나가다가, 저 황금 까마귀를 보고, 저 황금 까마귀가 지나가는 걸 보고, 금오산이라고 지었대요.
네네. 아, 아, 그래서 금오산이구나.
네, 그렇답니다. 예, 가시죠.
아, 또 그런 이야기를.
아, 여기, 여기가 금오산 입구예요.
아, 네. 아, 여기 있구나.
근데 원래는 요 케이블카를 타면은 구미 하면 폭포거든요.
네. 네.
그 미의 폭포 아, 거의 근처에까지 가는데 단돈 9,000원인가?
아, 네네. 아, 그래요?
예, 그것만 내면 갈 수가 있어요.
아, 저렴하네요. 아, 네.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특별하게 원장님을 위해서 금오산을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어, 제일 싫어하는 제가 등산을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특별하게. 아, 아, 정말.
그래서 원장님 위해서 제가 음료수까지 제가 좀 예, 예, 준비해드렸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예, 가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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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걸어서.
네. 온 지 지금 5분 안 지났는데 아유, 50, 목이 타네요.
네. 한 50분은 걸은 것 같아요.
여기가 바로 케이블카예요, 여기가. 바로 케이블카.
아.
케이블카 탈까요, 그냥?
네.
헬스장 가는 것보다 이게 자연 경관을 누리면서 이렇게 걸어주는 게 정말 운동 최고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 네. 또 자연이랑 함께 또 걸으니까.
나이를 먹으니까 이제 배가 나와가지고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배가 나오시는. 아, 그래요?
원장님도 안 그러세요?
아, 저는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다행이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금오산의 전기를 이렇게 팍팍 받고 우리 모두 대박 대박 나자고요 대박.
네. 그러니까요.
네.
아,
어, 아 너무 힘들다. 아, 너무 힘들다 너무.
사우나용.
어.
아이고 남자 두 분 뭐 젊으신 것 같은데 벌써부터 지치시면 어떡해요? 10분도 안 올라왔는데.
아직 다 온 거 아니에요?
예? 아직 20분이나 더 남았는데.
아 진짜?
예.
아, 그래요?
다 온 줄 알았는데.
아이 빨리 올라가시죠.
아이고 아이고
에휴.
폭포가 내려오면 안 되나?
아이고 살집도 있어요. 살도 좀 빼야 될 것
아이고
네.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내려왔는데.
매일 오시나 봐요.
아, 전 여기 맨날 맨날 운동해요.
아, 그래요?
안 힘드세요?
예. 아유, 힘들게 뭐가 있어. 금오산 입구에서 여기 폭포까지 딱 30분 코스, 운동 코스로 딱인데.
네.
어
네. 아이고, 구미 사시는 분들이세요?
네.
이분은 제가 이분을 위해서 지금
아, 저는 오늘 처음 왔어요.
아, 진짜요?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네.
아이고, 뭐가 덥다고 땀을 그렇게 흘려?
아, 원래 땀이 많아요.
땀이 안 나시네요.
네, 아, 전 땀이 안 나요. 어, 맨날 다니니까.
오 진짜 어.
아우, 야, 아저씨들은 아직도 안 오는 거야?
네, 어, 와, 보기만 해도 시원하다. 어우, 좋네요. 와, 이제 좀 잘 것 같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아,
아 좋다. 최고의 물 좀 빼고 가시죠.
물이요.
네, 화장실 딱 있네요.
아우, 물을 좀 빼, 더 빼.
더 빼, 더, 더 뺄게.
더 빼야 할 것 같아요.
아, 저 화장실 잘 다녀오셨죠?
야, 아주 빼 네, 아우, 잘 다녀왔어요.
자 이제 공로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그럼 정상에서 한번 만나시죠.
네.
짠! 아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금오산 대혜폭포입니다.
와, 네.
대혜폭포.
와, 여기가 폭포구나.
아 예. 무려 24, 23m.
와.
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생각보다 금방 올라온 것 같아요, 이거.
아 힘들어.
어, 언제 왔어요?
아우, 이제 왔어요?
언제 왔어요?
아우, 나 한참 전에 왔지.
어, 역시.
여기 사는 거 아니죠?
어, 여기 처음 와봤어?
네?
아, 전
아, 저는 처음 와봤어요.
어, 일로 와, 일로 와.
와봤죠.
내가 대충 설명해줄게, 아저씨들.
예, 예.
네, 여기는 이거 대혜폭포라고 하는데.
아, 아, 대폭포.
자, 지금 우리 입구에서 여기까지 딱 40분 코스.
네.
어, 해발 400m 지점에 위치한 수직 27m 높이의 대폭포인데 옛날에 어 여기서 물이 하도 맑아서 선녀들이 내려와 목욕을 즐겼다고 했대.
아, 아, 네. 어, 아, 네.
아저씨들 일로 와봐요.
어,
와, 진짜 에어컨이 따로 없네.
멋지네요.
우와.
자연의 에어컨. 와, 진짜 너무 좋다.
어, 시원해.
아니, 이렇게 아름다운 폭포 안, 본 적 없죠?
본 적
아, 네, 처음
어?
있어요.
보는 것 같아요.
구미 금오산에만 있어. 구미 금오산에만.
이야.
와.
와.
음.
안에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면 안 되지. <laughs> 들어가면 죽어.
폭포도 봤으니까 이제 식사하셔야죠.
네, 아우, 잘 봤어요. 아, 드디어 밥을 먹는 건가요?
예, 이제, 이제 구미에서 제일 유명한 그 선산곱창.
네. 아, 선산곱창.
자, 선산곱창으로 가시죠.
네, let's go! 둘, 셋!
하나, 둘, 짠!
짠!
여기 바로 선산곱창 2호점입니다.
와,
2호점.
네, 와, 네, 아우, 완전 세련된 컨셉이네요.
1호점은 본점 그대로 옛날 감성 그대로고 여기는 약간 젊은이들을 위한 약간 갬성. 갬성. 우리는 아직 젊자 아직 젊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아직 아직은 젊잖아요.
와, 젊음의 상징 미러볼.
네. 네. 들어가시죠. 네.
네, 들어갈게요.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뭐 구미 하면은 지금 뭐 각산마을 금리단길에 선산곱창이라고 들었어요.
아, 예.
네. 도대체 언제부터 여기 하- 하신 거죠? 이거 운영하신 거죠?
한 20년 됐죠.
20년.
와,
오 원장님. 아 그래도 오 원장님 이분이 구미를 지금 예, 놀러 와셔가지고 제가 맛집을 소개시켜 드린다고 왔어요.
네, 네, 저는, 네, 구미 놀러 와서 이 맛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네.
아, 예. 앉으, 앉으시면 제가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뭐 간단하게도 한번 소개 한번 PR PR 시간.
네.
굳이 PR 필요 없으시지만 대박집이라서 PR은 필요 없으시지만 굳이 하시면 PR 하신다면 네.
아, 딱히 뭐 간단하게 뭐 술안주 하시고 식사하시기 좋은 그런 음식입니다. 음식이고 뭐 큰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그런 음식이니까.
음.
아, 엄청 좋네요.
드디어 이제, 이제 맛있는 이제 곱창을 먹을 수가 있어.
아, 시원한 물 한잔 할게요.
안 그래도 근데 뭐 마침 요 근처에 어, 제 친한 동네 형이 와 계시다고 하는데 불러도 될까요?
아, 아유, 좋죠.
불러볼게요. 짠!
짠!
어우, 깜짝이야.
아유, 안녕하세요.
어, 언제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어, 바로 오셨네요.
아유, 예.
어우, 이렇게나 빨리.
아유, 동생이 전화를 해갖고
어,
네.
갑자기 저도 오게 됐습니다.
아우,
어, 어디, 지금 어디서 오신 거예요?
반갑습니다. 아, 예, 서울에서.
아, 서울에서.
아우, 그 먼 곳에서.
아유, 여기 곱창이 너무 맛있다
아, 이, 이 곱창을 먹으려고
네. 아우,
그래갖고.
서- 기차 타고,
맛집이라고 서울에서
예.
어, 서울에서 오셨구나, 지금.
오셨구나.
예, 아, 예.
이게 드시려고. 아이고, 야, 네.
아유, 그냥.
어이구, 그냥 많이 드세요.
역시 대단한 맛집이야.
예, 아유, 반갑습니다.
어, 역시, 역시 맛집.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죠.
음. 와, 파가 지금 장난 아니네, 파가.
아!
어?
대박!
어?
어, 선생님, 아까 금오산 선생님 아니세요?
뭐야? 나, 나 맞아, 그거 사진.
목욕 다 했어요. 이야,
목욕 다 하고 왔는데, 어, 이거 뭐,
어,
다행이다.
어쩐 일이야?
여, 여, 여기 웬일이세요?
아니, 난 여기 맛집이니까 당연히 들려야지.
어, 저희도 맛집인 거 같죠?
어, 진짜?
어, 앉으세요.
어?
어.
혼자
아, 완전 돼요?
앉아, 당연히, 되죠.
아,
선생님이, 선생님인데.
앉으세요. 네.
어, 같이 먹는 거나?
예,
네.
오케이, 같이 먹죠, 뭐.
어.
와, 대박! 야, 곱창이 전골이네.
와.
와, smells good. <laughs> 와, 완전 맛있겠다.
처음 드셔, 처음 드셔보세요?
에?
많이 드신 거 아니세요?
아, 나는 많이 먹었지.
안 먹지.
나는 많이 먹었지.
아, 많이.
이거를 맛있게 먹으려면요.
네.
오, 여기 김치를 넣으면 되잖아.
김치를?
아, 김치를 넣으면 돼.
예.
김치를 넣으면 더 얼큰하게, 얼큰하게 먹을 수 있는 거지.
네. 얼큰하게.
얼큰하게 먹는 거지.
네, 금오산도 갔다 왔으니까 이제 맥주 한 잔 시원하게 한 잔 하셔야죠.
어, 해야지, 해야지.
아, 선생님도?
아, 선년, 아, 어, 나, 나도 좀 줘.
선생님도? 어. 선생님 건배사 한번 하시죠?
아, 건배사 한번 할까요?
네, 네, 하시죠.
오케이. 자, 구미 각산마을 대박! 선산곱창 대박!
대박!
파이팅! 어, 나 더 이상 못 참겠어. 나 이제 먹어도 되죠?
네, 드세요, 얼른.
아우, 진짜 언제까지 자르기만 할 거야. <laughs> 오! 아, 이거 뭐야? 여기다 이렇게 딱 해서 국물하고 같이. 음! 와, 대박.
야, 나도 먹, 나도 먹어야지.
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빨리 먹어봐, 먹어봐.
진짜?
와, 진짜. 야, 쫄깃쫄깃 겁나 맛있는데? 국물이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이거. 짱인데? 진짜 맛있다.
음, 맛있어. 최고.
와, 이거 밥 시켰는데 이게 뭐예요? 완전 대접받는 기분인데?
그래서 대접이잖아요.
아, 그래서 대접밥이구나? 야, 이거 어떻게 먹으면 돼요?
아, 여기다가 이 마늘장을 좀 넣어서 먹으면 훨씬 맛있어.
음. 아, 여기 마늘장을 넣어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다고?
응. 응.
오케이, 그럼 마늘장을 좀 이렇게 해가지고.
곱창도 넣고.
응. 이제 이게 익으면 넣, 좀 넣어 넣고.
자, 이거 넣쳐. 이거 넣치고.
국물까지.
국물까지. 자, 대충 비벼볼게요. 우와, 대박! <laughs> 난리 났네. 와.
와, 맛있어요.
야, 입에서 녹는다.
아, 진짜?
음.
맛있죠?
아이스크림이야.
음, 진짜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
와.
딱 끼웠네.
이거, 이거 다 같이 이렇게 해.
딱.
아, 빨리, 빨리. 이렇게.
이게, 이게 뭐야?
싹. 아, 싹 비었습니다.
딱.